안녕하세요. 이십일 년째 주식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동안 열일곱 개 영상에서 배당주 투자 아이디어를 근거로 한번 가장 근접한 배당주를 찾아보겠습니다. 최고의 배당주를 찾는 방법은 영화 건축학 개론에서 예쁘고 착한 애를 찾는 방법을 모티브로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배당주를 찾는 방법은 제가 보유 여부와 상관없이 객관적인 기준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영화 건축학 개론에서는 예쁜 애 열 명을 먼저 찾고 그 중에서 가장 착한 애를 찾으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에서 최근 삼 년 동안 영업실적과 배당 실적이 꾸준히 좋은 기업을 찾고 그 중에 최근 주가가 상대적으로 가장 저렴한 종목을 백이십 일 평균 가격을 이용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류 단계는 일반적으로 좋은 배당주를 찾는 기준이라고 할 수가 있는 첫 번째, 시가 배당률이 사 퍼센트 이상인 기업, 두 번째, 삼 년간 매출액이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만약 적자가 있어도 한 분기만 적자가 있는 기업, 세 번째, 배당은 중단 없이 꾸준하게 하는 기업, 네 번째, 시가총액은 일 조 이상의 기업으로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기업을 기준으로 찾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류 단계에서는 저만의 추가적인 배당주 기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모두가 지금 꼭 쓰고 있고 앞으로도 꼭 필수적으로 써야 하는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진입장벽이 있어서 경쟁자의 수가 정해져 있는 산업에 속한 기업이어야 합니다. 이런 조건에 포함되는 주식은 시가총액이 높은 순서대로 하나씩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삼성생명, 삼성화재, 케이티앤지, 하나금융지주, 에스케이텔레콤, 우리금융, 기업은행, 맥쿼리인프라, 엘지유플러스, 삼성카드, 제일기획, 비엔케이금융지주, 제이비금융지주, 끝으로 디지비금융지주입니다. 이 기준에 해당되는 주식이 열여섯 개나 됩니다. 은행주가 여덟 개로 가장 많고 보험주가 두 개, 통신주가 세 개, 그 외 주식이 세 개가 있습니다. 대체로 금융주가 많이 있기는 하지만 다른 업종의 주식이 섞여 있기 때문에 과거 삼 년 동안의 기업 성과가 좋은 기업으로 하나씩 하위 순위 제거법을 이용해서 필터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기업이 최종 세 개의 기업이 될지 같이 보시죠. 분류 순서는 기업의 고유의 사업에서 얼마나 실적이 좋은지 판단할 수가 있는 영업이익을 첫 번째, 두 번째는 주주의 배당이 재원이 되는 순이익, 세 번째는 우리의 최종 중요하게 하는 우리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 배당으로 하고 삼 년 전보다 증가폭이 낮은 기업 세 개씩 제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아홉 개 종목을 제외한 후 일곱 개 남은 주식에서 네 개의 종목은 내년도 이천이십사 년 예상 영업이익 증가가 낮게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주식을 제외하여 총 세 개의 종목을 최종 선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준인 삼 년 전보다 영업이익 증가가 낮은 기업 세 개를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표는 제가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 실적이 발표되어서 사 분기에 예상치가 포함된 이천이십삼 년 예상 실적으로 계산을 하였습니다. 참고로 맥쿼리 인프라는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예상 실적을 찾을 수가 없어서 삼 분기 실적을 토대로 삼분의 사를 곱해서 다른 기업과 동일하게 일 년치 실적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영업이익 실적 상승률이 가장 낮은 세 기업은 삼성생명, 케이티앤지, 엘지유플러스가 탈락이 되었습니다. 세 기업 모두 나름 훌륭한 사업구조와 배당금을 주는 기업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냉정히 제외를 하고요. 그 다음은 순이익 상승, 실적을 토대로 열세 개 기업들 중에서는 디지비 금융지주, 에스케이텔레콤, 그리고 광고회사로 유명한 제일기획이 탈락했습니다. 의외의 결과가 나왔죠. 에스케이텔레콤 배당주 하면은 최고의 배당주로 손꼽히고 저도 실제로 에스케이텔레콤 주식을 모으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이유는 에스케이텔레콤이 에스케이스퀘어하고 작년에 인적 분할을 하면서 사업 분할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삼 년 이익의 책정이 달라져서 발생한 것이라고 추정되지만 그래도 규칙은 규칙, 아쉽지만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데이터를 토대로 느끼지만 최근 삼 년간 은행주들이 엄청나게 돈을 벌었구나 느껴지는 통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가는 하지만 그만큼 은행주의 곳간이 든든하다는 반증이 되겠죠. 이제 배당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열 개의 기업 중에서 배당금 증가가 적었던 세 개를 제외해 보겠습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잘 나온 기업들이라 그런가 배당금 증가도 쑥쑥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도 주가보다도 실적과 배당금이 오른다는 것은 우리처럼 배당주를 모아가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은 소식이죠. 자, 제외할 세 개의 기업이 나왔습니다. 신한지주, 맥쿼리인프라, 삼성카드입니다. 신한지주는 삼 년 동안 사십 퍼센트가 넘는 배당금 증가에도 아쉽게 탈락을 했네요. 이제 최종 일곱 개 후보로 남은 종목을 하나씩 안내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대로 사 대 금융지주사 중에는 신한을 제외한 케이비, 하나, 우리가 남았고요. 실적과 배당에서 엄청난 증가를 보여준 기업은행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은행주 사이에서 유일하게 보험주 삼성화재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지방은행의 지주사인 비엔케이, 제이비금융지주가 남았습니다. 이제 내년도도 배당을 많이 줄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 예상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애널리스트들은 내년도 금융주 실적은 지난 삼 년보다는 좋게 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성장 추세는 이어질 것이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내년도 영업이익이 올해 대비해서 낮은 순으로 제외를 시킨 후 최종 후보 세 종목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남은 세 종목, 최고의 배당주에는 삼성화재, 기업은행, 비엔케이 금융지주입니다. 신기하게도 저는 이 세 종목을 평소에는 관심이 있었지만 보유한 적은 없었던 종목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제대로 종목 선정을 했는지 살짝 자괴감이 들기도 하지만 이번 계기로 새로운 종목을 알게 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기대도 듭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최고의 배당주는 시장에서 저평가가 되어야 한다는 최종 조건으로 지금 현재 주가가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육 개월 평균 가격인 백이십 일 가격 이동 평균 대비 어느 정도 현재 가격이 위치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정된 주식이 혹시 최근에 악재가 있는지 뉴스 기사를 찾아보고 뚜렷하게 기업의 영업에 지장을 주는 악재가 없다면 최종적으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화재는 십일월 이십팔일 종가는 이십칠만 천 원이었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네요. 백이십 일 평균 가격은 이십사만 칠천사백삼십팔 원입니다. 현재 시장가는 백이십 일 평균 가격보다 구 점 오 퍼센트가 높네요. 다음은 기업은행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종가는 만 천칠백이십 원입니다. 올해 칠월 이후 강한 상승 추세가 있네요. 꾸준히 이 주식을 배당주로 모으신 배당주 투자자님은 두둑한 배당과 시세 차익을 누리셨을 것 같습니다. 부럽습니다. 백이십 일 평균 가격은 만 팔백칠십오 원입니다. 현재 시장가는 백이십 일 평균 가격보다 칠 점 팔 퍼센트가 높네요. 끝으로 비엔케이 금융지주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종가는 칠천백구십 원입니다. 백이십 일 평균 가격은 육천팔백칠십사 원입니다. 현재 시장가는 백이십 일 평균 가격보다 사 점 육 퍼센트가 높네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비엔케이 금융지주가 지금 가장 백이십 일 이동 평균 가격 대비 가장 저평가되어 있네요. 제가 비엔케이 금융지주를 주식으로 투자한 적은 없어서 관련된 뉴스를 한번 쭉 살펴보았습니다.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최근 악재나 향후 사업에 크게 제약이 되는 사항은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배당주가 미래의 최고의 수익률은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 후면은 이천이십사 년 저의 아이에스에이 새로운 이천만 원 한도가 생기게 됩니다. 이번 십일월에 들어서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저의 아이에스에이 계좌의 현금 비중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오늘 선정된 비엔케이 금융지주를 지난번에 적금처럼 모아가는 배당주 컨텐츠처럼 기준을 미리 세우고 한번 직접 모아가는 컨텐츠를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신다면 제작해볼까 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여쭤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